뭐, 뭐 비가 내린 후엔 하늘은 더 맑게 게인다 이런 말처럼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어. 어? 죽으라는 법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힘든 일이 있으면 꼭 해 뜨는 날도 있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무당이 알고 싶다의 무알티비 주피디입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무알티비와 함께 하실 텐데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처음 가져온 주제는 대운이 들어오는 대박 징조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대운이 들어오는 대박 징조라. 일단 이거는 여기 피디님께서 미리 저한테 넘겨주셔서 저도 이제 기도를 해가지고 어, 한번 받아봤어요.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대박이 들어오는 징조라 그렇게 얘기를 하신다면 일단 제가 받은 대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예를 들면 그런 거야. 내가 아끼던 물건이 있어. 혹은 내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침대나 뭐 장롱 막 이런 거 내가 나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던 것들을 갑자기 바꾸고 싶은 거야. 갑자기 버리고 새로 들이고 싶은 마음의 욕구가 갑자기 막 생기는 거야. 분명히 엊그저께만 해도 아무렇지 않던 내 물건들인데 갑자기 버려버리고 싶은 거야. 아니면 내가 아끼던 옷이 있어. 막 약간 소장하는 뭐 옷도 있고 있는데 갑자기 그것이 질려버린다거나 갑자기 내다 버리고 새로운 걸 들고 싶을 때 첫 번째 징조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희한하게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인간 정리가 이루어져. 갑자기 구설이 돌고 갑자기 얘가 나의 측근인 것 같고 얘가 나의 베스트 프렌드 같았는데 갑자기 정리가 돼. 갑자기 희한하게 인간이 끊겨. 그러면서 인간 정리가 싹 예를 들어 막말로 물갈이가 돼버리는 거야. 그것도 징조 중에 하나. 세 번째, 우리가 막 그러죠. 어, 나 이상한 꿈 꿨어. 야, 나 요즘에 연달아 자꾸 안 좋은 꿈 꿔. 뭐 쫓기는 꿈을 꿔. 야, 막, 막, 막 칼 꿈을 꿔. 막 누구랑 싸우는 꿈을 꿔. 야, 누구한테 쫓기는 꿈을 꿔. 이런 꿈들이 사실은 대박 꿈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안 좋은 걸 덜어가는 꿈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한테 이루어지는 꿈들에 대해서 어, 꿈이 대신 막아주고 대신 그 꿈으로 액땜을 해준다고 생각하셔도 이 꿈도 되게 좋은 꿈이다. 그래서 혹은 여기서 근데 그런 꿈을 꿨다고 어씨 나 로또 사야 되나? 이건 아니야. 그냥 징조를 주는 거다. 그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세 번째, 이게 좀 포인트야. 내 자신에 대한 변화. 예를 들면 내가 어제는 막 이렇게 누워서 핸드폰 게임하고 내가 라면을 좋아하고 내가 막 누구랑 전화통화하는 걸 좋아하고 이러던 애가 나야. 그러면 갑자기 그 다음날 라면을 딱 먹었는데 라면이 맛이 없어. 아, 오늘은 내 입맛이 좀 변했나? 어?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먹었는데 라면이 맛이 없어. 어? 그러는 경우 내 자신이 한 칠십 퍼센트 변화를 내 스스로 느낄 때, 그리고 어떨 때 막 친구랑 통화하는 게 즐겁고 행복했는데 갑자기 의미 없어. 귀찮아. 어, 혹은 어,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런 것들이 변화예요. 어, 내 자신이 뭔가 내가 스스로, 남도 느끼지만 내가 스스로 어, 내가 요즘 많이 달라졌는데 라고 느끼는 그 징조 중에 대박 징조도 하나다. 그리고 포인트. 왜 우리가 그런 거 있죠? 뭐, 뭐 비가 내린 후엔 하늘은 더 맑게 게인다 이런 말처럼 어, 마지막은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어. 어? 죽으라는 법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힘든 일이 있으면 꼭 해 뜨는 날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세상에 우리가 사람으로 인간으로 태어나면 행복 반, 불행 반이라고 생각해. 불행만 한 사람도 없고 행복만 한 사람도 없어. 이 세상에. 돈 많은 놈들도 돈 많은 뭐 돈이 많던 재력이 있던 뭐 내가 똑똑하던 잘났던 다 행복과 불행은 반반이다. 다만 이런 거. 나는 원래 그냥 이렇게 평탄했어. 아무 일도 없었어. 근데 갑자기 이 평탄함에 확 큰 일이 생겼어. 이것도 대박징조. 액땜이라고 하죠, 소위. 야, 너 액땜했어. 야, 너 그거 액땜이라 생각해. 뭐 가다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데서 교통사고를 났어. 뭐 아니면은 뭐 무슨 일이 갑자기 나한테 일상생활에 그냥 지나갈 수 있었던 일들이 나에게 일어났어. 그것도 대박징조 중에 하나입니다. 자, 첫 번째, 내가 이유 없이 집안의 물건을 바꾼다. 두 번째, 희한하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주위에 인간 정리가 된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연속으로 아니면 좀 갑자기 뭐 며칠에 한 번씩 안 좋은 꿈을 꾼다. 그리고 네 번째, 나도 모르게 내가 우울증 그런 거 말고 나도 모르게 내가 약간 뭔가 시너지가 변했다.
네.
어, 이거는 누가 날 가르친 것도 아니고 내가 그냥 내 스스로가 변해가는 그 모습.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 없는 안 좋은 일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나한테 심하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겨하고 빵 터진 것도 분명히 좋은 징조다. 다만 여기서 또 하나, 놓치고 가면 그건 그냥 대박이건 완전 완전 대운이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캐치를 잘해야 돼. 내가 스스로 캐치를 잘해서 어? 이제 내가 오늘 말했으니까 제가 오늘 말했으니까 어? 이거 장군보살 서현이 이거 나름 좋은 징조란데 내가 이 다섯 가지에 몇 개 들어가나 한번 확인해봐. 어, 그러면 뭔가 기분이 좋아지겠지. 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여기서 오늘 콘텐츠 촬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